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년 십이월 아이티큐 엑셀 A형입니다. 일단 입력하시고 요 사다리꼴로 요거 도형 만드시고 글자 쓰시고 크기는 이십일이죠. 이십사. 굴림 굵게 채우기 노랑 해주시고 요거 이제 만들어 보려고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확인하셨고 담당 팀장, 부장. 그러면 여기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좀 늘려주시고 여기는 병합해 주시고 셀 서식 가서 맞춤 가서 여기 해주시고 확인해 주시고 병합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씌워서 테두리 모든 테두리 넣어주시고요. 요거는 가운데 얘는 요거 때문에 늘어난 거라 제가 거의 비슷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조금 더 줄여주시고 요걸 복사 옆에 그림으로 복사하셔서 확인해 주시고 여기다 붙여넣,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끌고 내 맘대로 왔다 갔다 사이즈 조절 가능하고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얘는 이제 버리시면 되죠. 얘를 조금 내리고 삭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입력을 하시고 여기는 가운데 숫자는 오른쪽 정렬해 주시면 되고 모든 테두리 이제 바깥에 굵은 테두리 해주시고 안쪽에 굵은 테두리 여기는 이제 테두리 대각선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하실 게 여기는 주황색 여기도 주황 주황 해주시고 명을 붙이시오 요거죠. 그러면 셀 서식에 원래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여기다 사용자 지정에 여기다 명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천 단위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다 해주시면 안 되고 셀 서식 가서 사용자 지정 샵 컴마 샵샵 공에 영, 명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저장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명했고 이름 정의 유효성 검사로 여기 체험 유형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 가서 목록 바꿔주시고 원본을 요걸로 갖고 오시면 되죠. 이렇게 확인 첫 번째 걸로 바꿔주시고 그런 다음에 명했고 주황했고 이름 정의 이오에서 이십이 요거 대상자로 이름을 정해주시고요. 저장하시고 그러면 위에 거는 이제 다 했고요. 이제 함수죠. 함수. 첫 번째는 순위, 누적 참여 인원의 내림차순 순위를 일, 삼까지만 구하고 그 외에는 공백으로. 그러면 if 불러보시고 if rank eq 괄호 열고 얘가 범위 전체 주시고요. 절대값 주시고 얘가 삼 등까지만 작거나 같다 삼 맞으면 얘를 나타내야 됩니다. 그래서 복사해서 붙이시고 요것만 지워주시고 등수를 나타내고 나머지는 공백으로 해달라. 이렇게. 그러면 얘는 삼 위가 아니기 때문에 공백으로 이렇게 일, 이, 삼 등만 나와야 됩니다. 저장 한번 하시고요. 학습 장소는 choose와 mid에서 일이면 실험실, 이면 강당, 삼이면 강의실. 코드의 두 번째 글자 요거 갖고 할 겁니다. 그러면 choose 먼저 불러오시고 mid 가서 코드, 코드의 두 번째 글자 쉼표 이 하나가 얘는 는을 안 쓰죠. if면 는을 쓰지만 choose는 그냥 순서대로 실험실, 그 다음에 강당, 삼이면 강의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게 일, 두 번째 글자 이면 강당, 삼이면 요 두 번째 글자니까 강의실 맞죠? 그래서 저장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DCOUNT 함수를 사용해서 개를 붙이시오. 체험학습수 DCOUNTA.
DCOUNT는 전체 범위 주시는 거죠. 전체 범위 주시고 저희가 구할 게 성인 대상자 체험학습 개수. 요거죠, 요거. 체험학습이니까 뭐 요거든 요거든 상관없습니다. 주시고 체험학습, 그 다음에 학습자가 성인, 요렇게 세 명 맞죠? 체험학습에서 성인 하나, 둘, 셋. 세 명 맞고 여기다 개를 붙이시오. And 연산자하고 따옴표 묶어서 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SUMIF 함수 요거 SUMIF SUMIF는 이제 COUNTIF에 숫자만 더 들어가죠. 그래서 유아 대상자 누적 참여 인원 합계 요거 범위 주시고 criteria 조건은 유아, 그 다음에 뭐의 합계인가요? 체험학습, 유아 대상자 누적 참여 인원, 참여 인원이죠. 제가 위에 걸 봐서 요거 참여 인원 이렇게 하시면 어디가 구해줬나요? 음, 요거죠. 삼만 사백, 삼백사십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 요거는 max로 나왔는데 요번엔 라지로, 라지는 최대 누적 참여 인원 이 중에서 제일 큰 값 하면 얘는 첫 번째로 큰 값이기 때문에 일을 주죠. 일, 제일 큰 값. 이만 이천오백 맞죠? 이렇게 저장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에 따른 학습 대상자 VLOOKUP 함수 응급처치 찍고 응급처치가 여기서부터 있으니까 요렇게 주시고요. 저희가 구할 게 체험 유형에 대한 학습 대상자. 그러면 학습 대상자가 하나, 둘, 세 번째 삼으로 해주시고요. 삼. 그 다음에 범위 영이죠. 정확한 값 영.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이렇게 하면 초등학생, 이렇게 하면 성인. 바뀌나 확인해 보시고 저장하시고, 마지막 이제 조건부 서식 이렇게 홈에 조건부 서식에 새 규칙에 수식을 사용하여 가주시고 는 해주시고 누적 참여 인원이 만 사천. 그럼 요거 는하고 첫 번째 값 찍고 에프 사 두 번 행만 바꿀 거라 그거나 같다 만 사천 해서 파랑 굵게 굵게 파랑 세 번째 끝에서 누적 참여 인원만 보면 되십니다. 이렇게 만 사천 이상인 애들. 그래서 저장해 주시고요. 그러면 요건 다 됐죠? 이 번은 어떻게 하나요? 요거를 복사해서 이 작업 여기다 붙이시고 선택하여 이렇게 열너비 같게 이렇게. 그 다음에 필터 학습 대상자 클릭 누적 참여 인원 해서 복사해서 먼저 일사에 갖다 두시고 조금 늘리셔도 되죠. 얘가 성인. 이거는 한 칸 내려서 이만 이상, 그거나 갖다 이만 조건 주시고 저희가 체험 유형 담당자 신청 인원과 누적 참여 네 개 복사해서 십팔에 주시고 그래서 데이터에 고급 가시고 범위를 다시 한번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른 장소 찍고 조건 범위는 예, 복사는 예, 이렇게 확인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얘만 나올 때는 표서식을 하죠. 여기서 색을 빼주시고 홈에 채우기 없음 해주시고 전체 씌워서 표서식에 보통 육, 표서식에 보통 칠이고 요게 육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씌워서 표서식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장 항상 하시고 저장. 그럼 삼 번은 피벗이죠. 피벗은 복사하시면 안 되고 일 작업에 있는 걸 갖고 요걸 삽입 피벗 테이블 가시고 여기서 기존 가서 삼 작업 찍고 비투, 비투 맞죠? 이렇게 확인 하시면 요걸 갖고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학습 대상자를 열로, 신청 인원을 행으로, 그다음 값에는 개수와 평균을 보시면 됩니다. 체험 유형 개수로 나오고 누적 참여 인원 기본이 이제 합계인데 요거 눌러서 값필드 설정에 평균 요렇게 해주시고 다 되셨으면 이제 요거 보시고 그룹 지으라 그랬으니까 이십일에서 오십, 여기서 오른쪽 그룹 시작이 이십일, 끝이 오십, 십씩인가요? 십 이렇게 그건 맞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셀 병합 및 빈 셀은 곱표 두 개. 그러면 여기 분석의 옵션에 요거 하시고 빈 셀에 별표 두 개, 행의 총합계는 빼주시오 했으니까 지우시고 확인. 그럼 얘랑 똑같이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출력 형태에 맞게. 그럼 빈 셀은 가운데로 갔죠. 요거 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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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네는 초등학생이 앞으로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데이터 가서 여기서 하셔도 됩니다. 내림차순. 그럼 요거랑 맞죠? 구팔육. 그러면 여기다 학습 대상자 써주시면 되고 여기는 신청 인원명까지 써주시면 되고요. 누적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쪽 값필드 설정에 여기다 참여 인원 써주시면 됩니다. 참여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같이 바뀌죠. 그래서 얘랑 똑같은가 한번 보시고요.
그러면 맞죠? 이렇게 총합계 삼 맞고 구삼사삼 맞고 이렇게 그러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장. 요거를 똑같이 뭐 명을 없애라 하면 여기서 요걸 명을 빼주셔야 되죠. 숫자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요거랑 똑같이 하시려면 일오일칠공은 맞고 여기 명 빠졌죠? 이렇게 그래서 저장 해주시면 되고요. 사작업은 차트는 항상 이렇게 만드시는데 일단 저희가 갖고 올 게 요거 하고 인원과 누적 참여 인원. 그래서 일단 체험 유형과 신청 인원과 누적 참여 인원 하셔서 삽입 차트 첫 번째 거 해주시면 되고 바로 이동. 원래는 이제 제사 작업인데 한 개 있으니까 이로 할게요. 이. 그럼 맨 앞에 가고요. 얘를 맨 뒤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 보시면 항상 똑같은 형태로 나와요. 사 작업 바꿨죠. 그 다음에 레이아웃 삼, 전체는 굴림 십일, 파랑 박엽지. 그래서 요거를 굴림 십일로 바꿔주시고 바깥에는 파랑 박엽지. 채우기에 질감에 여기서 보시면 파랑 박엽지 요거 안쪽은 흰색 이렇게 나옵니다. 항상 줄은 파선으로 여기서 대시 종류 보면 파선 안 보이시면 검정색 해주시고요. 아, 저걸 안 했네요. 레이아웃 삼을 이렇게 좀 굵어지죠, 얘가. 그 다음에 제목은 성인 및 초등학생 체험학습 현황 쓰셔갖고 성인 및 초등학생 체험학습 현황 하고 얘는 글꼴이 굴림 굵게 이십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씌워서 홈에 굴림 아까 해놨죠? 이십 굵게 여기서 서식에 여기 흰색 윤곽선까지 이렇게.
그리고 요거 하나는 이제 보시면 꺾은 선, 누적 참여 인원. 그래서 오른쪽 가서 계열 차트병 종류 변경하시고 요거 누적 참여 인원 보조축까지 이렇게. 그러면 얘랑 모양이 같아야 되는데 여기서 빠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시는 게 응급처치, 과학실험, 증강현실, 문학체험, 가상현실, 사진 촬영. 그리고 요것도 한 줄로 되게, 여기가 두 줄이거든요. 이렇게 한 줄로 되게. 그러면 오른쪽 데이터 선택 가서 저희가 응급처치 있고 미술체험 없고요. 과학실험 있고 증강현실 있고 문학체험 있고 두 개 로봇이 없죠. 이렇게. 그러면 요거랑 똑같이 맞죠? 이렇게 해주시고 얘를 또 두 줄로 된 걸 한 줄로. 그러면 데이터 선택 가서 신청 인원명 편집 가서 바로 요거 보고 쓰시면 됩니다. 신청 인원명 확인해 주시고 다시 한번 요것도 편집 가서 누적 참여 인원 확인 확인. 그럼 이렇게 한 줄로 되셨죠? 저장하시고. 그러면 여기도 이제 값이 사천에서 만 육천, 축서식이 오른쪽 축서식이 만 육천은 맞고요. 기본을 사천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뀌고요. 저장. 그래서 보시면 요거 최대 누적 인원에서 요거 값을 나타내야 되고요. 그럼 찍고 한 번 더 찍어서 레이블 추가 이렇게 됐고, 요 설명선을 최대 누적 인원 해서 그리셔야 됩니다. 삽입 도형 가서 맨 아래. 그러면 최대 누적 인원 하셔서 얘를 빼시고 요거는 검은색하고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장 한번 하시고, 아까 안 하셨던 게 요거 요 꺾은 선의 점 보시면 네모로 바뀌고 크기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걸 찍고요. 표식 가시면 옵션에 기본 여기서 네모로 바꾸고 크기는 십으로 이렇게 해서 저장해 주시고요. 여기도 이제 테두리를 서식 가서 테두리, 여기도 테두리, 여기도 테두리, 여기도 꼭 찍어서 테두리 이렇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여기 들어갔죠? 여기 들어갔죠? 이 밑에 들어갔죠? 그럼 빠진 게 없나요? 출력 형태 맞게 꺾은 선으로 하고 마름모, 어, 마름모인데 제가 네모로 했네요. 그러면 다시 바꿔야 되고 여기다 점 넣고 요거 바꿨고, 그러면 여기서 다시 표식 가서 표식 옵션에 요거를 마름모로 이렇게, 그럼 마름모로 바뀌었죠? 이렇게 해서 저장 한번 다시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럼 일 작업에서 저희가 요거 도형과 결재란 요거 함수 조건부 서식까지 하셨고, 이 작업은 보시면 요거 고급 필터에서 표서식 주셨고, 삼 작업은 피벗 했고요. 사 작업은 이제 차트까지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장해보고, 이번 거는 이십사 년 십이월 아이티큐 엑셀 A형이었습니다.